요즘도 이불 정리 잘해요. 요즘은 사실은 잘 안 합니다. 어차피 다시 들어가면 망가진다라는 생각에 <laughs> 그냥 잔 대로 다시 자요. 청소할 때는 정리하고 이제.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고요? 그럼요. 이게 어차피 이불 정리한들, 아 물론 정리하는 거는 삼십 초면은 정리를 하잖아요. 삼십 초 안에 이렇게 정리를 할 수는 있지만 그 삼십 초가 아까워서 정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시 어차피 다시 이렇게 이불을 덮을 때 정리를 해서 우리는 덮잖아요, 이불을. 그때 정리를 하면 되는 거죠. 저의 이불 색은 저희 어머니가 사고, 어머니가 굉장히 사고 싶어 하셨던 이불이 있으셔가지고 그냥 어머니 취향에 맞춰서 샀어요. 꽃무늬 이불입니다. <laughs> 이불 질감은 좀 두툼해요. 푹신푹신한 그런 이불이에요. 이불 색깔은 무슨 색인가요? 약간 옅은 카키색이에요. 이불이 두 개인데 옅은 카키의 꽃무늬 이불이 하나 있고 좀 짙은 하늘색의 꽃무늬 이불이 있습니다. 맞아요, 솜이불인 것 같아요. 이불님 언제, 언젠가 볼 수 있을까요? 어, 보여드릴 수 있을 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베개랑 세트인가요? 베개랑 세트였습니다. 근데 차마 이제 그 꽃무늬 베개에서는 자기 힘들어서 그냥 하얀색으로 바꿨어요. 잠옷은 뭐 입어요? 잠옷은 그 하늘 색깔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잠옷이 있어요. 네. 남방 같은 잠옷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게 반팔인데 이렇게 채우는 이 셔츠 같은 느낌의 잠옷이 있습니다.